시작. 시작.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런 멋진 레고들을 소개해 볼 거예요. 자, 한번 가볼까요? 아, 음. 자, 자, 이쪽에 이런 게 있고요. 이걸 누르면 이렇게 보물상자 또 이렇게 보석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공룡이에요. 완전 센 꼬리하고 완전 센 발톱이 있죠. 입도 이렇게. 이번에는 이런 걸 소개해 볼게요. 이런 바퀴가 잘 굴러가고요. 이런 자동차에 이런 악, 악당 센 악당이 오면 이걸 걸쳐서 탕 하는 거였고요. 이렇게 사람이 세 명 탈 수도 있고 강아지랑 같이 네 명 탈 수도 있는 거예요. 이쪽에 불도 있어요. 반짝반짝. 이쪽에 뒤에 빨간 불도 있어요. 자, 이번엔 캠핑카를 소개해볼게요. 안에를 볼까요? 짜잔! 이렇게 사람이 누워있어요. 컴퓨터도 있죠, 안에? 여기. 컴퓨터도 있죠. 자, 그리고 이쪽에 바퀴하고 이런 받침이 있어요. 지붕 같은 것도 있고요. 자, 이번에는 이번에 이런 주사가 있고요. 이거를 이 총이 다 쓰면 이걸로 바꾸는 거예요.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이거는 요술봉이에요. 고리고리 뿅! 이렇게 할 수 있는 필요 없는 거지만 제가 스스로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어때요? 멋지죠? 이번엔 칼이 있네요. 칼은 이거 두 개 다 아니지만 저는 그냥 이렇게 두 개 다 했어요. 싱싱 할 수 있는 칼입니다. <laughs> 자, 이렇게 가방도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잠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보물지도. 이렇게 갈 수 있는 보고 가는 보물지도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모자예요. 그냥 평범한 모자예요. 자, 이제 자, 장난감 가게에 가서 이런 박스를, 박스를 찾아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멋진 걸 만들 수 있답니다. 음. 자, 지금까지 별 아저씨였습니다. 안녕.
안녕.